사고 날 뻔했는 게 두 번 있었죠. 욕을 두 번 했습니다. 빠져들어가니까 나도 모르게 정말 뭐하노 이랬다니까.
네, 흥분하니까.
아, 절마.
아,
상 받으면 소감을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음,
6개를 만들어가지고 안방도 넣고 골든글러브를 받았어.
네, 네.
꽃다발을 또 받았어. 이걸 꺼내야 되잖아요. 보고 읽어야 되는데 못 보고 생각나는 대로 이제 얘기했는데 난리가 났는 거죠.
아, 그렇지, 그렇지. 네, 네. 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시 감독 오실 생각 없으세요? 아니, 지금 방금 내 눈빛을 봤거든. 김용국 위원님, 최근에 TBC 대구 방송에서 해설하실 때 사투리가 나와서 혹시 방송 펑크 난 적, 사고 난 적이 있냐고.
사고 날 뻔했는 게 두 번 있었죠. 욕을 두 번 했습니다. 빠져들어가니까 나도 모르게 임마 했지, 임마.
네, 흥분하니까.
나도 모르게 정말 뭐하노 이랬다니까.
아, 절마.
김성한 감독님도 있습니다. 예전에 엠스플 해설위원 시절에 펑크를 빵꾸라고 해가지고 <laughs> 이건 뭡니까? 현역 때 나바로 대신 가가지고 대리 수상하면서 뭐 수상소감 말한 적 있어. 어떤 식으로 말씀하셨길래 지금 이 글로
와, 그때 진짜 대박 났죠. 12월 달에 뭐 시상식 가잖아요. 내가 가까이 있으니까 뭐 제가 갈게요 했죠. 입장하는데 PD가 그때 SBS 있을 겁니다. 코치님 오늘 좀 재밌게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내 보고 뭘 재밌게 해달라 그러.
뭐 그러니까
내가 뭐 개그맨도 아니고 내 딸은 준비를 했죠. 상 받으면 소감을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그 맨날 며칠을 내가 여기다가 적었다가 지우고 <laughs> 적었다가 지우고 해가지고 6개를 만들어가지고 안방도 넣고 이제 양복 입고 갔죠.
6개를?
골든글러브를 받았어. 마이크 쪽으로 가려니까 박혜민이가 꽃다발 들고 올라와가지고 꽃다발을 또 받았어.
예. 예.
마이크 여기인데 가는데 이걸 꺼내야 되잖아요. 보고 읽어야 되는데 사회자가 간단하게 말씀하시고 가시죠 하길래 아, 저는 그냥 갈락했는데 이게 나도 모르게 나왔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생각나는 대로 이제 얘기했는데 난리가 났는 거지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골든글러브를 한 번도 못 받아봤고 오늘도 뭐 대리수상 한다고 참 희한하네요 하면서 막 그랬거든. <laughs> 어제 밤에 나바로가 나타났다. 꿈에 나바로가 나타났다 그랬지. 그 가니까 거기서 막 다 넘어갔는 거죠.
아, 송진우 전설 나왔을 때 있었거든요. 송진우 전설하고 현역 시절에 맞닥뜨린 적 없으시죠?
많죠.
아, 있어요?
예.
상대 전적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왼쪽 투수볼은 조금 쳤거든요. 안타 한 개는 안 쳤겠나 싶은데. <laughs>
<laughs> 제가 이제 TBC의 김대진 캐스터도 알고 있는데 김대진 캐스터하고는 케미가 잘 맞습니까?
서로가 지금 뭐 잘 서로가 맞춰주고 있죠. <laughs> 제가 잘 맞춰주고 있습니다.
<laughs> 잘 맞춰주고 있다.
예.
본인 잘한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김대진 캐스터는.
김대진 캐스터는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에서 진짜 세 손가락 안에 들 것 같은데요.
오, 이거 방송하는 쪽에 정설이 있습니다.
예. 예.
선후배 필요 없다. 많이 중계한 사람이 선배다.
야구 이야기 하면서 좀 심한 이야기 한번 해요. 그러면 올라오죠. 올라오는데 내가 꾹 참고 잘 받쳐주잖아요. <laughs>
<laughs> 김용국 코치님에게 1989년 시즌이 안타까운 시즌이었습니다. 특히 그때 당시에 홈런 9개를 기록을 했는데 선수 시절로
89년도 나 타격 12 한번 했습니다.
돌아가면 그때 한번 두 자릿수 넘겨볼 생각 없으신가요? <laughs>
아, 저는 홈런 타자가 아니었거든요.
예.
형님 첫 공식 경기 첫 홈런이 언제입니까?
그걸 기억 못하지.
홈런 쳤을 거 아닙니까?
아.
그랬죠.
물론 쳤겠지.
어쨌든. 저한테 첫 홈런이 언젠가 한번 물어봐 주이소.
물어봐. 너 첫 홈런 언제 쳤나?
대학교 3학년 때 쳤습니다.
아.
아, 꽤 오래 걸렸네.
예.
<laughs>
그러니까요.
초등학교 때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중학교 때는 좀 많이 쳤던 것 같아요.
야, 네.
저는 펜스 노바운드 맞고 뭐 원바운드 맞았지만 넘겨본 적은 없습니다. 그 배선호 감독 만나서 방매를 좀 바꿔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그때 배성수 감독이 그 나를 이렇게 그 자세를 만들어주는 거잖아.
네. 맞죠. 예.
아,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너도 그때 그걸 했었어야지.
그러니까 그때 이걸 움직이지 말고 하라 해가지고 그렇게 안 하면 혼났거든요. 그래가지고 혼 안 날라고 따라가 좀 하긴 했지.
배성수 감독 이걸 못 움직이게. 이걸 못 움직이게 하면은 힘이 없잖아요. 이 힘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하체를 이용해서 힘을 써야 될 거 아니냐.
허리와
그걸 해라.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된 거거든요.
아, 두 자릿수 홈런에 대한 안타까움, 아쉬움 없습니까?
저는 홈런하고는 아무 관심 없습니다.
그러면 타율을 3할을,
예. 타율은 제가 좀 아쉽죠. 3할 한번 칠 수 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결국은 3할을 못 쳐봤기 때문에 최고.
예. 3할 문턱에서 한번 91년도에 와, 2할 9푼 5리.
예. 그때도 4경기 내가 놓고 안타를 2개씩 쳤어요. 2할 9분 9리까지 갔어요. 그러면 하나 더 칠 생각 있잖아요.
그렇죠.
김성 감독이 야 그만 치라고 하더라고. 아니 오늘 저 바로 끝내겠습니다. 그래? 그럼 쳐. 근데 못 쳤어. <laughs> 마지막에는 참 생쇼를 했죠. 3할 치려고. 결국은 안 되더라고.
3할에 대한 아쉬움 좀 있네요.
그러나 뭐 타격 10권 안에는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2할 8푼 8리로. 그때는 3할 타자가 1년에 두세 명밖에 없었거든요.
많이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삼성 라이온즈 그 기라성 같은 내야수들을 다 제치고 3루를 붙박이로 했잖아요.
그렇지. 3루를.
예.
김성한 감독님 있을 때는 후반기 치고 올라가는 좀 맛이 있었다고. 다시 감독 오실 생각 없으세요?
글쎄 뭐 내 맘대로 하는 거 아니니까.
아니 지금 방금 내 눈빛을 봤거든요.
예.
<laughs> 아니 아까는 그렇게 둘이 아, 야 네가 가면 날 데려와라, 내가 가면 널 데려가겠다 하더니 여기서 방금 오실 생각 없어요 했더니 갑자기 흔들려요 이렇게. <laughs>
그 야구를 했던 사람이 지금도 감독 제안이 오면은 거절할 이유가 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아유 누가 거절합니까?
사실은 방송에서 이야기지만은 감독이 경질돼야 되고 새로운 감독이 이제 올 것 같다. 그러면 물밑에서 서로 그것을 그 하고 싶은 욕망에 여러 가지들 그 에피소드가 참 많아요.
아, 팬들에게 인사 한 말씀은 해주십시오. 김용국 전설부터 먼저.
저는 이런 자리 참 좋아합니다. 이런 자리 좋아하고 항상 야구를 사랑해 주시는 분 근처에 항상 있으니까 응원 많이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전설의 타이거즈를 많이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평소에 신문에 나오지 않았던 거, 방송에 나오지 않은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비하인드 스토리를 재밌게 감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봉연 전설에게 양보하지 그러셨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 양보를 했었어야죠. 이거 자르지 마세요. <laughs>
<laughs>
이강철 투수 또 한 명 더 있죠. 조계현. 그 두 선수 볼을 저는 쳐본 기억이 없습니다. 그때 카메라 3대 있었습니다. 센터에 한 대, 1루에 하나, 더그아웃 뒤에 하나, 세 대.
센터. 네. 네.
왼쪽 타자 나오면 등밖에 안 나와요.